산업 현장과 가정 내 그리고 요즘 캠핑장에서 전기를 사용하기 위해 많이 사용하는 게 전선릴입니다. 이 전선릴은 다른 말로 리드선, 릴선 등 다양하게 불리고 있지만 안전인증상에 표기되어 있는 공식 명칭은 케이블 릴입니다. 이러한 케이블 릴을 선택할 때 전선 굵기와 길이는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알아보겠습니다. 케이블 릴의 전선은 브이씨티에프 전선으로 사용되며 굵기는 일 점 오 스퀘어와 이 점 오 스퀘어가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많은 전력이 요구되지 않은 가정 내나 그리고 요즘 캠핑장 같은 경우 최대 전력 소모량이 천 와트 이하이기 때문에 일 점 오 스퀘어를 사용하는 것이 적합하다고 할 수 있으며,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는 높은 소비 전력이 요구되는 그라인더나 용접기, 히팅 건 등 전력 소모량이 큰 공구를 사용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점 오 스퀘어를 주로 사용합니다. 이렇게 케이블 릴의 전선 굵기는 표준화되어 있지만 전선의 길이는 제조사마다 다르므로 용도에 맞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. 이러한 케이블 릴에는 과부하 시 전기를 차단할 수 있는 누전 차단기가 부착되어 있는지와 과열로 인해 일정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전원을 자동으로 차단해주는 과승방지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. 이러한 안전장치가 있는 케이블 릴에는 전선이 말려있는 상태에서 사용할 때 전격 부하를 확인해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만약 과승 방지 기능이 없는 케이블 릴이 말려있는 상태에서 사용하게 될 경우 전선에 전기가 흐르게 되면서 전선 주변에 자기장과 열이 발생하게 되는데, 열이 발생되면 저항이 증가하게 되고 또 그로 인해 열이 더 발생되는 악순환이 되면서 화재로 이어질 수 있게 됩니다. 하지만 과승방지 기능이 있다 하더라도 감았을 때 허용 전류가 표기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케이블 릴을 사용할 땐 전선을 모두 풀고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며, 전선의 길이가 길면 길수록 다 풀어서 사용하는 게 원칙이라 무조건 긴 것을 사용하게 되면 다 풀어서 사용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어 사용 용량과 길이에 맞게 사용하는 것이 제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케이블 릴은 일신 비츠온 B2B 시스템, ISVM 비츠온 MRO 쇼핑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